안녕하세요. 우엉은 나이가 들어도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김밥에는 꼭 들어가야 김밥의 맛이 좋다고 하는 이 우엉을 담백하게 김치로 담가 보겠습니다. 우엉 두 개, 두 대는 약 사백 그램이었고요. 간마늘 두 큰술, 다진 파 세 큰술, 액젓 세 큰술, 고춧가루는 세 큰술 정도 준비했는데 부족하면 나중에 한 큰술 정도 더 넣으세요. 통깨 두 큰술, 조청 두 큰술, 청고추 두 개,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땅에서 나온 우엉을 드시려면 귀찮더라도 흙이 묻어있는 너무 굵지 않은 우엉을 구입하세요. 우엉 두 대를 준비하여 물에 씻어 껍질을 벗기지 말고 칼등으로 긁어 헹궈줍니다. 우엉 껍질 아래 부분에는 감칠맛을 내는 영양 성분이 많으므로 껍질을 수세미로 문질러 씻거나 칼로 얇게 긁어내어 물에 헹구어 사용합니다. 우엉은 어슷하게 얇게 썰어줍니다. 십오 분 정도 쪄주는 것이 항산화 효과가 가장 좋다고 하므로 찜기에서 십오 분 정도 쪄줍니다. 그러면, 어, 부드럽습니다. 청고추 두 개, 홍고추 한 개, 씨를 제거하여 채로 썰고 파, 마늘은 다집니다. 용기에 우엉을 담고 고춧가루 한 큰술로 먼저 이렇게 주물러서 색을 먼저 냅니다. 간마늘 두 큰술하고 파 다짐 세 큰술, 조청 두 큰술, 액젓 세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아까 한 큰술 넣었으니까요. 마지막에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넣어도 됩니다. 넣어서 잘 주물러 맛이 배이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채 썬 청홍고추 넣고요. 통깨 두 큰술 넣어서 냉장고에 두고 드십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두시고 드시는 것이 더 맛있는데요. 어, 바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우엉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